그제 제주에서 발생한 이례적인 대규모 정전 사고의 원인을 두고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지 이틀이나 됐지만 아직 정확한 원인을 찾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비슷한 사고가 재발할 가능성도 있단 건데요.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제주에서 발생한 대규모 정전 사고. 제주시 동지역 전체 가구 수의 이십 퍼센트가량이나 되는 삼만 천여 가구가 피해를 입었습니다. 십여 분 만에 복구된 곳도 있지만 삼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이나 정전이 이어진 곳도 상당했습니다.
삼십 분은 넘은 걸로 기억하고 이제 한전이 불통이 되니까 도청을 전화한거죠. 전기에 관련되는 모른다. 이것도 재난이나 마찬가지인데.
이번 정전 사고 직전 제주지역 전력 수요는 구백삼십칠 메가와트였지만 사고 직후 백 메가와트가량이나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그나마 해저 연계선을 통해 전력 유입량을 줄여 더 큰 정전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전력 공급량이 수요량을 따라가지 못해 발생하는 정전이 아니었다는 얘기입니다. 한전은 이번 사고의 원인으로 서지, 즉 이상전압 문제로 차단기가 작동했다고 밝혔습니다. 순간적으로 전압이 크게 오르는 이런 이상전압은 낙뢰가 대표적이지만 당시 이곳에 낙뢰가 발생하지는 않았습니다. 사고가 발생한 지 이틀이나 됐지만 갑작스런 전압 상승의 원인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한전 측은 현재 제작사 등과 함께 이상 전압의 원인을 조사하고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문제는 이번 사고의 원인을 정확히 알아야 재발 방지 대책이 나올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최근 전 세계적으로 전압 불안정에 따른 대규모 정전이 잇따르는 것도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서지가 어, 생긴 게 이제 전압 이상이 생긴 건데 원인에 따라서 워낙 다양하고 이게 뭐 시스템 하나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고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
제주도 내 변전소는 모두 열여섯 곳으로 명확한 원인 규명 없이는 비슷한 사고가 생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 이번 대규모 정전은 재난 매뉴얼 개선까지 많은 숙제들도 함께 던져주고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